120장 그리고 여정의 반지가 있습니다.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강화를 해서 쓰면 되는데, 기본 스펙이나 이런 거는 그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긴 하지만 그냥짜리 강화가 안 된 거는 기본 7%를 가지고 갑니다. 근데 이게 이제 강화가 되면서 추가로 붙는데, 자, 도전 한번 해봐야 되겠죠? 120장 과연 1시간의 노력이 어떤 결과가 될지 강화 한번 해볼게요. 5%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안 붙는다는 점, 자, 참고하시고 눌러볼게요. 자, 5%짜리 뚫고 있습니다. 5%. 벌써 5% 뚫렸죠? 2짜리는 4.5%. 자, 뭐야? 이거 처음 왜 이래? 자, 다음. 자, 4% 뚫어봅니다. 뭐야? 아니, 4% 뚫는데 이거 왜 바로 되는 거야? 일단 나이스. 자, 이제, 자, 이거 3에서 4 가는데 3.5% 가볼게요. 어? 아니, 4 또 금방 떴어? 자, 4에서 5까지 3%입니다. 아직 90장 넘게 남았는데요? 지금 마우스로 하나씩 하고 있거든요? 뭐야? 이게 원래 이렇게 뜨는 게 아닌데? 자, 5까지 떴습니다. 120장 중에 지금 뭐야, 40장 썼는데 5 띄웠어. 이게 말이 되나? 자, 5에서 6, 2.5%고요. 과연 이번에는 이게 뭐지? 뭐야? 자, 다음 7강 2%고요. 2%? 특히 이거는 7은 안 뜨겠다. 느낌 보니까. 자, 요렇게 7은 실패지만 그래도 120장에 6반지면 제일 잘 떴거든요, 지금. <laughs> 자, 능력치 보면요. 요렇게 7 플러스 9%가 붙어가지고 16%의 경험치 획득량이 증가합니다.